안녕하세요. 이선아 강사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무더운 팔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휴가 계획들은 잘 세우셨고 휴가들은 잘 다녀오고 계시는지 궁금한데요. 자, 날이 너무 무덥습니다. 자, 더워서 지쳐서 좀 힘든 시기이긴 합니다만 힘내서 여러분들도 힐링하시고 또 무더위 속에서 밖에 나가서 고생하지 마시고 또 시원한 또 집에서 내지는 실내에서 저희 월차스랑 함께 공부하면서 좀 시원한 그런 여름 나시기를 바랍니다. 자, 팔월 달에도 알찬 내용 많이 준비했는데요. 자, 첫 번째 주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단어 보실까요? 음, 윈양했죠. 뭔가 알맞게 조화를 이루다 라는 뜻이고요. 潜能, 잠재력, 成本, 자본금, 비용 이런 뜻이 있습니다. 引领, 인도하다, 이끌다, 催生, 뭔가 촉진하다, 추진하다, 음, 만들어내다 뭐 이런 의미도 간혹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硬件은 하드웨어고요. 升级는 업그레이드. 迭代 했습니다. 교체하다의 뜻이 있고요. 推广은 널리 보급하다, 많이 쓰이는 동사입니다. 알아두시기 바래요. 郊区 하면은 교외 지역, 陪伴 동반하다, 瓶颈 하면 병목, 예, 병의 목 좁아지는 부분 있죠. 예, 병목 현상이라고 할 때 이 중국어로 瓶颈합니다. 养老服务는요, 노인 요양 서비스 아니면 노인 돌봄 서비스, 돌봄이란 표현도 써볼 수 있고요. 不断提升 끊임없이 상승하다, 올라가다. 예. 日益丰富 나날이 풍부해지다, 풍성해지다. 加以实现 뭔가 실현하다, 실현시키다 다 좋습니다. 改造进程 어떤 개조 과정. 进行梳理, 梳理가 원래는 빗질하다의 뜻이 있는데요. 예, 정리하다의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본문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로봇이 제공하는 스마트 돌봄 서비스 했어요. 자, 앞으로는 로봇이 음, 나이 드신 노인분들을 돌봐주는 이런 서비스가 보편화될 거라고 해요. 자, 본문 내용 볼까요? 智慧养老服务上下游产业链超长 했습니다. 스마트 돌봄 서비스, 그죠? 양로 서비스인데 양로라는 건 좀 우리 일상에서 돌봄 서비스라는 표현 많이 쓰니까 그런 식으로 바꿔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스마트 돌봄 서비스에 자, 上游, 下游 합쳐서 上下游 했습니다. 위, 아래 단계. 그래서 전문 용어로 하면 뭐 upstream 윗단계, 어, 下游 downstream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만, 자, 이 스마트 돌봄 서비스의 위, 아래 단계의 이러한 산업 사슬이 대단히 깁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서 설명해 주셔도 좋겠어요. 그래서 酝酿着新产业 뭔가 새로운 산업, 새로운 업태에 엄청난 잠재력을 酝酿 가지고 있습니다. 내포하고 있습니다. 음. 当前随着 모함에 따라서 이러한 돌봄 서비스의 인건비죠. 人工成本 인건비가 계속해서 상승함에 따라서 그리고 돌봄 서비스의 수요 측면이 나날이 풍부해지면서 미래의 이런 돌봄 서비스의 발전은 必定 반드시 通过 뭘 통해서 스마트화 수단을 통해서 실현될 것입니다. 동시에 智慧健康养老服务 그죠? 스마트 헬스 건강 그죠? 스마트 헬스 돌봄 서비스는 不仅能够引领 이끄는 거죠. 부동산, 금융, 의료, 식품, 문화, 오락 등 분야에서 适老化改造, 适老化 하면은 노인에게 적합한, 그래서 노인 친화적인 방향으로 개조되어질 거다라는 거죠. 그리고 还 그뿐만 아니라 还将催生, 催生 뭘 만들까요? 다양한 스마트한 이 하드웨어, 의료 설비, 보조 기구, 스마트 홈, 家居 했어요. 스마트 홈과 같은 이러한 제품들의 강한 수요들이 생겨나게 될 거다라는 거죠. 이러한 추세는 반드시 激励, 激励, 어, 부추기고 어, 뭔가 활성화시킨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러한 추세가 반드시 뭘 활성화시킬까요? 기업들이 첨단 과학기술에 의지해서 이러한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研发出 만들어내는 거죠. 어, 좀 더 노인들의 생리적 특징에 부합하고 생활 습관 그리고 어, 맞춤식의 이런 돌봄 수요에 贴合 더 맞는 이러한 그 노인 친화적인 스마트한 제품들을 연구하도록 어떻게 해요? 어, 激励 활성화시키다. 이런 연구들을 더 활성화시킬 겁니다. 그리하여 추진, 뭘 추진할까요? 이러한 그 돌봄 서비스가 向 어딜 향해서 좀 더 高端化, 그죠? 고급화, 프리미엄화, 스마트화 방향으로 转型升级 이제 전환 업그레이드 되도록 추진, 촉진, 추진시킬 거고요. 그래서 돌봄 서비스의 기술 혁신과 제품의 세대 교체를 어, 가져올 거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이요. 在此背景下 이러한 상황에서 我认为 어, 저는요, 미래 이런 스마트 돌봄의 이런 발전은 将有几个值得重点关注的方向 우리가 值得重点关注 중점적으로 좀 주목해 볼 만한 방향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자, 그게 뭐냐? 첫 번째는 推广 보급하는 거죠. 어, 보급하고 应用 응용하는 거죠. 이 数字化陪护机器人 수 뭔가 디지털화되고 智 스마트한 디지털 스마트화된 이러한 어, 돌 그 陪护니까요. 같이 동반 동반해주는 동반 로봇이 이제는 보급되고 응용되어질 거라는 거, 앞으로 미래에는. 그리고 두 번째는요. 在郊区 교외 지역, 농촌 지역, 뭔가 이런 변방 지역에서의 어, 그런 부지 보급되는 거죠. 이런 스마트 돌봄 기술이 보급되어서 원격 돌봄 그리고 스마트 의료 등 이런 기술 수단을 통해서 이들 지역에서의 돌봄 서비스의 병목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게 될 거다라는 거. 再者는 이제 세 번째 그 뜻입니다. 首先,其次,再者 뭐 이렇게 쓰는데요. 세 번째는 充分发挥 충분히 발휘하는 거죠. 저연령 노인들의 이런 지적 자원을 충분히 이용해서 促进其치는 앞에 나오는 저연령 노인들을 받는 대명사. 이 노인들이 사회에 참여해서 자, 老有所为 뭡니까? 나이 들었지만 뭔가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为了推动 뭘 추진할까요? 중국의 스마트 돌봄 서비스가 좀 더 고품질의 발전을 이루고 어, 이루기 위해서 이런 고품질의 발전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还需要 뭐가 필요할까요? 有效结合 효과적으로 결합시키는 거죠. 정부와 시장의 역할을 효과적으로 잘 결합해서 더 잘 어, 平衡 균형을 맞추고 어, 公平与效率的关系 그죠? 예, 더 잘 뭐의 균형을 맞추나요? 공평과 효율 관계의 균형을 잘 맞추고 그래서 从供给 또한 공급 측, 수요 측을 잘 정리해가지고 把 무엇을 이러한 스마트 돌봄 서비스를 그죠? 예, 作为 그래서 把 A 作为 B인 거죠. A를 B로 삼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스마트 돌봄 서비스를 作为 뭐로 삼아요? 미래 경제 발전에 중요한 어떤 그런 분야로 삼아야 어, 삼을 것이다. 앞으로 미래에 되면 이게 아주 중요한 산업 분야가 될 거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화에서나 봤던 이러한 그 로봇, 어, 로봇들이, 사람 모습을 한 로봇들이 노인들과 아이들을 케어해주는 이러한 시대가 이제 점점점 다가오는 걸 느낄 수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조금 새로운 단어들도 많이 있는데요. 어, 꼼꼼하게 복습해 보시면서 또 관련된 영화나, 그죠? 예, 이런 거 한번 휴가 기간을 이용해서 좀 보시는 것도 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로봇이 제공하는 스마트 돌봄 서비스에 관한 내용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내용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